아, 좀 무서워. 어, 여기 있어.
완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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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죽어, 나 죽어. 아, 잠깐만. 나 총 쏘는 애가 제일 무서워.
당황하지 마.
당황하지 마.
스킬을 사용해서 상황을 바꿔보자.
그래, 당황하지 마. 당황하지 마. 당황, 아!
다시 실험.
실력이 늘고 있어요.
잠깐 하늘 좀 보면서 시작할.
<laughs> 저거 욕인가 칭찬인가? <laughs> 어디 갔어?
또 타게?
이동했어? 오케이.
울렁거려서 별론데.
어, 잠깐만.
새 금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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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, 뭔데. 나 왜 안 가졌어?
있습니다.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.
야, 빨간색 되면 접힌다고?
완료.
헐, 아, 잠깐만. 어우씨, 쟤한테 공격했어. 아유, 왜 쟤한테 공격해? No, no. 우리 공격해도 되는 거야, 지금? 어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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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어, 잠깐만. 어, 우리, 어, 뭐야? 들고 튀어, 들고 튀어. 어, 그니까. 어,
최고의
뭐야?
좋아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의 예쁜 샬롯이 해냈다.
누군가가 연쇄
아야.
붉게 물든 달빛.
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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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
태풍을 싶지 않.
<gasps> 대박스, 대박스.
터미네이트.
이제, 오, 일 등이야!
생존자가
예! 와, 와, 이거 일 등 모션 짱 예쁘다. 뭐야? 이런 모션을 일 등이 돼야만 볼 수 있는 거구나. <laughs> 스킨마다 이렇게 모션이 있나 보구나. 아, 자, Q, 평, 평, Q, 평, 평. 잠깐만, 근데 Q가 안 되는걸? 어, 두 팀이야, 두 팀, 두 팀.
앞서의 좋아하세요?
두루팀, 두루팀, 두루팀. 약 먹고 Q, 평, Q, 평, 평.
연쇄 처치 중.
고기가 즐거움을 위해.
어, 잠깐만.
아 뭐야, 버리고 갔어.
<laughs> 쟤, 야, 야, 야.
어 버리고 갔어. 나, 나
잘했어.
지금 유유하는 거 봐.
있었는데 버리고 갔어.
즐거운 일은 아직인가요?
저기 뭐, 아, 뭘 줄 거냐.
야, 죽였다. 내가 몸 댈 테니까 얼른 그때 힐해줘.
무적, 무적? 잠깐, 잠깐, 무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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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적,
뭉쳐줘. 살려줘.
생존자가 사망.
무적하고, 힐 주고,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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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누군가가 연쇄
예.
으면 아니 정강모였으면 내가 포기했는데
같이 놀아요. 여기 숨어 있으면 누가 지나가지 않을까요?
어? 오케이, 물렸다.
그거는 어쩔 수 없지.
아직 죽으면 안 돼요.
사폰 일로와 이 녀석아. 이거 안 아프게 맞았어요.
예, 무적, 무적, 무적. Let's go. 가, 싸워.
아,
싸워라, 이겨라.
타오르는 제압을
버려 그냥.
걸린 것 같아.
얘는 버리고 얘를 잡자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어이, 지금 오고 있어. 쟤 오고 있어.
급속 재생 효과가 감소해 더 이상 없습니다.
일로 오자 이 녀석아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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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려, 나 살려, 나 살려.
죽으면 안 돼요.
이쪽으로 안 올 거지?
네. 알아서 오세요.
아, 여기 상자 있잖아. 근데 왜 안 오는 거야? 난 상자 지키려고 여기 있었는데, 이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혼자 지켰어요?
전설적입니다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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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아마 갈 것 같은데?
뭐야, 지켰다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남긴, 내가, 내가 지킨 상자임.
맞네?
어, 아니, 아.
아닌데? 아닌데?
<laughs> 아직 살아자, 살아자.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일단 내가, 나도 얼른 일단 살아나자.
왜?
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.
어, 쟤 쫓아오는데?
나봐. 도망쳐 보시죠.
나 이제 빵도 없는데? 뒤지겠네.
싫어요. 같이 던져볼까? 내 자신이야. 빵! 일할 시간이야.
<laughs> 그래도 와, 아야가 튀기에 좋네. 뭔가 더블유키가 뒤로 가면서 때릴 수가 있어.
늘 골목을 돌면 범죄자가 나타.
<laughs> 가스가. 어이.
어?
와, 개치사.
아니 이걸 못한다고? 아, 안 오길 잘했어요. 오면 안 돼.
야,
뭐라고요?
다시 돌아오지 않겠지? 아, 돌아왔다. 아, 아, 아.
아니,
와, 날 먼저 죽인다.
아직 포기하긴 일러.
힐러니까요.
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.
멧돼지한테 치였어.
비사 스킬을 확인해봐.
숨어.